그런즉 스스로 섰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여러분, 이 배도와 이 미혹에 대해서 제일 두려운 점이 뭐냐면 스스로 높은 자리에 있는 겁니다. 난 당연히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는 어, 교만. 하나님의 배도에 대해 정해놓으신 징벌도 너무나 무섭지만 하나님이 성경에 보시면 유일하게 두렵다고 얘기하시는 게 있어요. 내가 두렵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뭐냐? 저 여러분이 혹시나 혹시나 배도할까 봐 그게 너무나 두려워서 모세 오경만 봐도 수차례 여러 모양으로 계속해서 신신당부하면서 네가 겨, 네가 우상 나 말고 다른 거 섬길까 봐, 내 마음을 떠날까 봐, 네가 맘몬 숭배할까 봐, 뭐 할까 봐 내가 그게 너무 두렵다고 계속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이 유일하게 두려워하시는 거예요. 저 이거 자체가 너무 심령이 깨지거든요. 오죽하면 그게 얼마나 끔찍한 일이고 얼마나 무서운 일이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무나 두렵다고 몇 번이나 신신당부하시는 거예요. 네가 그럴까 봐 나 너무 두렵다. 네가 그래서 가나안 족속에 가면 저거 싹 다 죽여버리고 절대 언약 맺지 말고 조금도 남기지 말아라. 왜? 내가 그걸 내버려 두면 네가 걔한테 혹해갖고 그 우상을 숭배할까 봐. 이게 배도죠. 이게 배도입니다. 숭배할까 봐 내가 두렵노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과 뭐 하지 말래요? 언약하지 말라. 핵심입니다. 언약하지 말아라. 여러분, 언약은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한 몸이 되는 겁니다. 이 결혼입니다. 언약이 제일 잘 드러나는 게 거, 결혼이 우리 일상 가운데 한 몸 되는 것, 하나 되는 것. 언약하지 말아라. 이유가 뭐냐? 삼십삼 절 그들이 너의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로 모, 내게 범죄할까 뭐하대요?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은 자신만만합니다. 제가 여지껏 배도하는 분들 많이 만나봤는데 그분들이 높은 마음으로요, 하나님은 제발 안 된다고 신신당부하는데 이분들의 마음이 일괄적으로 똑같은 게 뭔지 아세요? 자신만만해요. 자신만만해요. 예를 들어 북한과 연계하고 배도한 분들 제가 사석에서 만나고 얘기를 해보면 하나님 언약 맺지 말라고 하지 않느냐. 누가 그들에게 전도하지 말라 그러냐. 가서 전도 진리의 통로가 되라. 근데 그 어둠에 있는 분들에게 가서 진리의 통로가 되는 것과 그들과 언약 맺어서 한 몸이 되는 건 천국 지옥 차이다. 높은 마음을 낮게 갖고 계셔야 됩니다. 아셨죠? 왜냐하면 저 아는 분들 진짜 직접 교제를 여기 안 해봐도 저는 한 영혼도 주님 앞에 섰을 때 배도돼갖고 못 보는 영혼들이 한 영혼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제 그 유일한 지금 소망입니다. 시대적 소망. 여러분, 영적 큰 경험이 있으면 배도 안 할 것 같죠? 하나님을 직접 뵙는 그런 초자연적인 경험이 있으면 안 할 것 같죠? 그거가 보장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거.
홍해 바다가 갈라지고 불기둥 구름기둥 직접 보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것까지 다 경험해놓고 바로 하나님을 배도한다는 게.
무릇 심령이 가난하고 통회하여, 주님께서 바라시는 그, 그 상한 심령의 제사 있죠. 심령이 가난하고 겸비하고 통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막 함부로 듣고도 뭐 어쩌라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떠는 자, 주님을 경외하는 자는 그들은 내가 챙겨줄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경외하는 게 열쇠입니다. 알았죠?
아멘.
예, 예, 예.
아, 되게 심령이 그냥 저절로 가난해져서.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주님을 경외하게 된다니까. 만만하게 막 이렇게 이게 뭐, 뭐 신부니까 친구니까 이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 경외하게 된다니까. 이분이 우리에게 지금 이런 취급 받아야 될 분이 아니야. 이분이 절대로. 삼십이 장 드디어 사건이 터집니다. 왜 사건이 터지는지 잘 보십시오. 삼십이 장 일 절.
백성이 모세가 산에서 내려옴이 더딤을 보고 모세 아, 모여 백성이 아론에게 이르러 말하되 일어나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지 못함이니라.
아론이 그 다음부터 뭐 하죠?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부터 눈에 보이는 그냥 우상 숭배 형상들만 보다가 모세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여호와를 보지 못하고 그냥 모세가 이들의 신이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모세가 사십 일 동안 보이지 않으니까 불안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니까 아론한테 가서 아론 죽일 듯이 가가지고 야, 신, 우리가 우리를 여, 뭐야 애굽 땅에서 이끌어낼 신 내놔라 막 이렇게 눈을 부르리고 막 이렇게 따지니까 아론이 쫄은 거예요. 아, 그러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희들 이거 너희들한테 제일 소중한 거 금, 귀걸이 이런 거 갖고 와서 갖고 와봐, 일단 갖고 와봐 이러니까 안 갖고 올 줄 알았어요, 아론은. 그랬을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근데 애들이 이빠이 다 가져온 거예요. 귀 막 금 막 이거 다 가져와가지고 다 가져오니까 어쩔 수 아론이 딱 만들어 준 거야, 금송아지를.
백성들이 눈 안 보이니까 요구를 하니까 아론이 담대하게 딱 해야 되는데 사람이 두려웠나 봐요. 그래서 사람 두려워하는 거 이거 엄청난 올무입니다. 사람 두려워해서 배도의 조장자가 됩니다. 배도의 조장자. 아론이 제사장인데 지도자인데 사람 하나님 경외함이 있었으면 정신 차리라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사람 하나님 경외함이 아니라 사람이 자꾸 들이대고 막 이게 쫄아갖고 그거 줘봐, 그거 줘봐 그렇게 해서 그 배도의 조장자, 이 아예 배도를 인도해주고 이게 너희를 애굽에서 건지는 여호와로라고 이걸 이거를 이 신을 아예 소개를 해주고 문을 활짝 열어줘요. 누가? 배도의 문을. 아론.
아론이.
사람 두려움 때문에.
여러분, 배도는요 사람 두려워하면 해요.
여호와께서 모세를 향하여 노하여 이르시되 레위 사람 너희 형 아론이 있지 아니하냐. 그가 말 잘하는 것을 내가 아노라. 그가 너를 만나러 나오나 어, 그가 너를 볼 때 그의 마음에 기쁨이 있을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아론에 대한 평가가 뭔지 아세요? 직접적인 평가. 누굴 통해서 기도해주고 야 감동받았어가 아니에요.
하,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아론은 말 잘하는 것이다. 잘하는 사람이다. 그럼 여러분, 하나님이 말 잘한다면 말 잘할까요, 못할까요? 아니, 당대에 저 바로 형님 만나갖고 저 신앙의 언어를 또 그 언어의 눈높이에 맞춰서 얘기할 정도고, 그 하나님 말 잘할 정도면, 여러분 말을 잘한다는 건 그냥 말만 또박또박 전달한다는 게 아니에요. 이게 뭔가 센스도 있고 뭐 이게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죠? 근데 말을 잘하는 그 하나님 보시기, 이거 어떻게 보면 우리 시대로 따지면 여러분이 아론이면 예언 받은 거예요. 야, 하나님이 너 말 잘하고 말 잘하게 기름 부음 받았대. 널 통해서 너의 입술에 말을 넣어서 일하시겠대라고까지 말한 거랑 똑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똑같은 건데 그 예언이 배도를 안 하는데 보장이 됩니까, 안 됩니까?
절대 안 돼요.
안 돼요. 하나님의 임명하심도 그 보장이 안 돼요. 높은 마음을 우리가 가질 수가 없는 겁니다. 배도 앞에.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는 너희의 신이로다 하는지라. 그 백성들이 지금 저 배도를 바로 지금 바로 했습니다. 얼마 안 지나갖고 배도를 막 하는데 아론도 지금 여기 사람, 제가 봤을 때 아론 중심 알았을 거예요. 사람이 두려워갖고 얘기 못하고 지금 휩쓸려 가는데 여기 편승해갖고 뭐라고까지 얘기하냐. 오 절 보세요. 아론이 보고 그 앞에 단을 쌓고 이에 선포하여 가로되 내일은 여호와의 절기이니라 하니 이튿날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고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놀더라. 아론이 아예 그냥 펌프질까지 딱 해줘갖고, 잘 보세요. 얘네가 뭐해요 지금 육 절에 이스라엘 백성이 번제 드리고 또 화목제 드리고 먹고 마시고 뛰는 거. 여러분 이거 예배예요, 아니에요? 예배의 모양이 있다고 그게 보장이 된다고 하는 착각에 빠지면 큰일 납니다. 번제도 드리고 화목제도 드려요. 화목제가 뭔지 아세요? 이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했다고 하는 지금 시대로 따지면 주님께서 십자가로 우리 이미 용서하셨다, 이런 메시지가 지금 선포되는 거예요. 누구 앞에? 이름은 여호와인데 성경에 말하는 실제 하나님이에요? 아니면 가짜 하나님이에요? 가짜 하나님. 배도하는 분들이 왜 다 헷갈린 줄 아세요? 다른 신, 바알, 뭐, 뭐, 뭐 아세라, 이런 다른 신을 섬기는 게 배도라고 생각하니까 자기는 그게 유일한 배도라고 생각하니까 자기는 절대 그런 거 안 섬긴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에요. 배도는 똑같이 여호와의 이름을 달고 있는 가짜 신입니다. 그 쉽게 얘기하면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요즘 시대에.
정죄 안 하시고 판단 절대 안 하시고 절대 심판하지 않으시고 벌 주지 않으시고 사랑하는 그 사랑의 하나님, 인본주의적 사랑으로 만들어진 그 진리의 사랑이 아니라 그 인본주의적 사랑으로 만들어진 그 사랑의 하나님 때문에 그 우상숭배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미 벌어지고 있는데도 사람들이 몰라요. 다른 신을 섬기는 배도는 난 안 할 거야. 아닙니다. 같은 하나님의 이름을 달고 있는데 다른 신을 섬기는 배도가 마지막 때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수차례 계속해서 반복돼 왔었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선배님들을 통하여서, 배도의 선배님들을 통하여서 말세 마지막 때 본보기가 뭐라고 보기 위해서 우리가 아주 자세하게 오늘 좀 보는 겁니다. 이 마지막 때 벌어진 일이니까요. 지금 여러분 인생 가운데 벌어지고 있는 일이니까요.